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블랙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블랙이 듀얼트론 x 팔십. 제가 뭐하고 지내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뭐 댓글도 많이 달리고, 그리고 카페 쪽지로도 문의, 문의들이 많더라고요. 블랙이 지금 또 다른 전동 스쿠터 어, 예약해놓고 그 스쿠터가 나오기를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를 가느냐? 음, 집에서 아지트를 잠깐 들렸다가 강북, 강북 위페드점을 가려고 잠시 나왔습니다. 가서 어, 위페드 지티에프와 어, 위페드 폴드 미니 촬영을 그냥 잠깐 하고, 그리고 강북점 가게를 좀 넓혔어요. 예전에 좀 좁았던 곳에서 어, 바로 옆으로 어, 좀 넓은 곳으로 확장을 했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곳을 창고로 쓰고 그보다 넓은 곳을 어, 작업장으로 쓰기 위해서 확장을 했습니다. 그 모습까지 잠깐 보여주고 하기 위해서 잠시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어, 위페드 강북점 전동 패밀리 사장은 중근이라는 동생이죠. 유저를 하다가 지금 대리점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중근이가 과연 위페드 대리점 점장일까요? 라이더일까요? 얼마 전에도 사백오십 몇 킬로를 라이딩을 다녀온 걸 봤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대단한 사람들이죠. 전동킥보드 미치지 않고서는 그렇게 할 수 없는 사람들. 자, 아지트 도착했네요. 잠시 아지트 들려서 챙길 것 좀 챙기고 전동 패밀리 위페드 강북점 잠시 들리러 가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여기 있구나. 이 거꾸로 한, 거꾸로 하니까 나는 헷갈렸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도
사 개월인가 육 개월, 육 개월마다 올리고.
안, 없네?
아니, 저쪽에 띄우는 걸 못 봤기 때문에.
없네?